스텔라이트. 스텔라이트는 공구강이라고 보기가 좀 힘들어. 이건 아예 안 쓰는 거야. 네, 세라믹. 이게 고속도강이지. 고속도강 일반적으로 탄소강 에스티씨가 나왔었고, 탄소 공구강, 그 다음에 합금강인데 쓰다 말았고 고속도강, 그 다음 분말 소결합금이 나왔지. 분말 소결합금. 그 다음에 주조용 합금이 나왔었지. 주조용 공구강. 주조용 공구강 얘가 뭐야? 얘가 스텔라이트입니다. 스텔라이트. 아까 이름이 생각 가물가물 생각이 안 났어. 그래서 주조용 공구강 스텔라이트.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 하니까 입방정 질화붕소입니다. 입방정 질화붕소. 입방정 질화붕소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공구재료 세라믹도 상당히 단단한 거예요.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 들어가는 게 요게 뭐야? 세라믹입니다. 그러니까 세라믹도 공구로 쓰면 상당히 단단한 거예요. 그래서 탄소 공구강, 고속도강, 초경합금, 분말 소결합금, 주조용 스텔라이트. 제일 단단한 거 입방정 질화붕소. 답 사 번. 십칠 번. 오, 십육 번 틀린 것 같습니다. 틀려. 어려운 문제예요. 십칠 번. 선반에서 단동축에 대한 설명.